안녕하세요, 부모님 반갑습니다. 영재원TV의 전진홍 원장입니다. 자, 지금 겨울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하, 계획한 대로 다들 모두 잘 보내고 계시다. 아하, 그러면 여기 이 겨울방학 중간에 우리가 한번 점검해야 될 게 있지 않을까요? 겨울방학 중간에 우리 점검을 해야 될 것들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현재의 진도? 아니요. 지금 나아가고 있는 부분에 대한 중간 점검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2023학년도에 무엇을 갖다가 할 것인가? 네, 그들의 목표를 반드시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목표가 없이 23년도에 출발을 이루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꼭 목표를 정해주세요. 왜 목표라는 이 부분이 필요하냐고요? 아, 여기서요. 어머님들께서 자녀들을 공부시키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겨울방학 때 또 특강들을 갖다가 듣고 정규 수업에 외에 다른 것들을 들으면서 본인의 실력 높이는 것 중요합니다. 근데 무턱대고 공부만 하는 건 절대 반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목표라는 부분을 갖다가 통해서 본인 스스로가 브랜딩화 시킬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하기 때문에 목표가 필요합니다. 아니, 갑자기 겨울방학 중간에 목표를 갖다가 브랜딩화, 이게 무슨 얘기야? 아하, 지금 어머님 대세는요, 다시 원래대로인 특목고, 특목고로 돌아가고 있단 말이죠. 근데 특목고에 대한 부분들은 공부만 잘한다고 해서 갈 수가 있는 건 아니에요. 더군다나 요새 특목고들은 외고도 아니고 자사고도 아니고 영재고, 그다음에 과고 가려고 정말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입시의 경향이 학생들의 공부 수준에 대한 이것보다도 역량에 대한 평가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무슨 평가? 학, 업, 역량. 자, 그러니까 이 학업 역량에 대한 이 부분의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본인이 잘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뿜뿜뿜뿜 할 수 있는 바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들은 반드시 목표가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의 자녀를 갖다가 본인 스스로가 브랜딩할 수 있게끔 잘 계획이 세워져 있는가를 꼭 점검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 겨울방학에 우리가 한 것이 알차고요. 더군다나 그 모자란 부분들이 있다면 2월 시작하기 전 계획을 통해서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그것이 어렵다면요. 옆에 계신 선생님들과 아니면 저와 상담을 받으세요. 네, 그래야만 어머님의 자녀가 더 빛날 수 있지 않겠어요? 어머, 네, 대치동이 아니면 어떻게 하냐고요? 아니, 어머님, 인터넷이 편한 게 뭔데요? 댓글에다가 이런 상담을 갖다가 다루세요. 그러면 거기 있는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의 정답은 아니지만 저의 생각을 갖다가 또 이렇게 전달을 해드릴 수 있고요. 안 되면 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도 있지 않을까요?
주저주저 하시는 것보다도 이 한 걸음 내디뎌서 손을 내밀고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빨리 댓글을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겨울방학이 모두 끝나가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겨울방학이 끝나고 난 뒤에는 무엇을 갖다가 우리가 점검하면 좋을 것인가 참 고민이 됩니다. 근데 초등학교와 중학교와 고등학교 학생들이 점검해야 될 부분들이 다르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3월 달에 가기 위한 준비를 하기 전에 올해 학사 일정을 먼저 좀 점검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단지 학교의 공부, 학업에 대한 공부만 꾸준하게 가는 것보다 그 역량치를 갖다가 키울 수 있는 학교에서의 활동들이 무엇이 주어질지, 그리고 코로나 지금 2년, 3년 정도 이게 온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 속에서 달라질 것들이 무엇인지를 인지를 하시고요. 거기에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아이의 역량을 키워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또 추가가 되어질지를 점검을 하시면 학교 생활에 더 충실하고 학교 생활에서 더 빛날 수 있는 자녀의 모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초등학생들은 학사 일정을 꼭 점검을 해주실 것. 자, 그러면 중학생들은 무엇을 갖다가 할 것이냐? 중학생들은 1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2학년 올라오면서 내신에 대한 이제 그 약간 압박이 있잖아요. 근데 내신에 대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압박을 갖다가 덜 수 있는 건 본인의 학교 시험지 정도는 한 번쯤은 깔끔하게 풀어보고 네, 1학기를 시작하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1학기 풀어서 올백 나왔으면 어떻게 하냐고요? 잘하는 거죠. 그건 박수를 갖다 쳐줘야 되죠. 자, 근데 그것보다 내신에 대한 이 압박감을 갖다가 이겨내기 위해서는요, 본인이 선행학습에 대한 이 부분들에서 앞서왔던 것들을 살짝은 좀 덮어두고 기본적인 내신의 공부에 대한 부분들을 할애할 수 있는 시간들을 2월 달에는 꼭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월 달에 학교를 많이 다니다 보고 그다음 학원을 많이 다니다 보면 아무래도 시간적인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쓸 수 있는 게 적어지니까요. 적어지면 내 스스로의 공부 시간도 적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내신을 관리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때 관리를 하자라고 하는 게 중등 현재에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 사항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고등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네, 지금 이제 또다시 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 모의평가와 그다음에 내신을 동시에 챙겨야 되기 때문에 본인의 학습 수준에 대한 부분들과 그다음에 역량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와 있다라고 하는 걸 인지를 하고 그 부분에서 보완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전문 선생님들과 함께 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컨설팅 안 받으면 어떻게 하냐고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본인을 가르치시는 선생님이나 아니면 또 다른 외부 업체의 컨설팅을 갖다가 연결해서 본인이 컨설팅에 대한 부분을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본인 스스로가 판단하고 있는 기준에 대한 걸 너무 믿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외부와 본인 스스로가 같이 딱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의 합을 가지고 평가를 갖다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너무 자신 스스로가 판단하는 건 과신이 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본인 스스로가 판단한 것이 너무 저가로 평가되어진 부분이어서 본인 스스로의 시간에 대한 것들을 효율적으로 이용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겨울방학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 현 위치를 점검할 것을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자, 어머님들, 영재원TV에서 지금 이렇게 드린 말씀에 대한 이 부분들이 본인이 와닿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요, 죄송하지만 자녀에게 조금 더 다가가서 들여다보세요. 네, 그러면 자녀의 지금 현 위치에 대한 부분이 노골적으로 좀 보일 거예요. 근데 또 그 위치가 보였다라고 해서 자녀에게 왜 이러고 있어? 라고 절대 표현하지 마시고요. 자녀에게 힘을 북돋아 주시기 바랍니다. 힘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북돋아주는 부모님의 말 한마디가 공부를 1000시간 한 것보다 더 큰 효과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 알고 계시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요. 근데 자녀분은 고래보다 덩치가 더 크고 무겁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자녀를 갖다가 춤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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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위해서는 진짜 칭찬의 말을 쏟아내도 100마디 쏟아내도 아깝지 않습니다. 자, 어머님들이 지금 현 위치에서 2월에 대한 들어가는 시점, 겨울방학 끝나는 시점 점검을 갖다 하실 것 숙제로 드리면 내가 내 자녀에게 칭찬 한마디라도 했던 적이 있나? 라는 것을 꼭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알차게 잘 끝날 수 있도록 꼭 좀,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자, 그러면 2월 달에 영재원TV에서 계획한 모든 것들에 강력한 시청을 갖다가 공고드리면서 저는 또 알찬 모습으로 알찬 내용과 함께 또 좀 알차게 좀 빠졌으면 좋겠지만 <laughs> 네, 그 모습으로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어머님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